안녕하세요. 청정마음 여러분. 오늘도 백만 구독자의 따뜻한 마음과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우리 마음을 맑게 비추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법구경 십칠 구절을 담은 이야기, 어두운 골짜기의 빛을 나눕니다. 이 영상은 악행이 가져오는 깊은 슬픔과 그 슬픔을 통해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길을 생생한 우화로 풀어낼 거예요. 편안한 자리에 앉아서 마음의 문을 열고 이 따뜻한 이야기를 함께 느껴보세요. 옛날 울창한 숲 깊은 곳, 안개가 짙게 깔린 어두운 골짜기에 검은발이라는 늑대가 살았어요. 그의 털은 칠흑처럼 까맸고 눈빛은 달빛 아래서도 날카롭게 빛났죠. 검은발은 숲에서 가장 강한 존재라 자부했어요. 그는 날카로운 이빨로 토끼를 위협하고 거친 울음소리로 새들을 쫓아냈어요. 이 숲은 내 거야. 약한 자는 내 앞에서 사라져. 그의 목소리는 골짜기를 울렸지만 메아리만 되돌아왔죠. 밤이 되면 그는 차가운 바위 위에 홀로 앉아 달을 바라봤어요. 그의 심장은 강하게 뛰었지만 어딘가 텅 빈 듯한 느낌이 그를 괴롭혔어요. 검은 발은 욕심과 분노로 가득 찼어요. 그는 토끼의 당근을 빼앗고 다람쥐의 도토리를 훔쳤죠. 이 정도면 충분하지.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지만 그의 동굴은 점점 더 많은 먹이로 어지러웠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먹이가 쌓일수록 그의 마음은 더 불안해졌어요. 다른 늑대들과도 다퉜죠. 너희가 내 몫을 훔쳤어. 그는 으르렁거렸지만 사실 아무도 그의 것을 건드리지 않았어요. 비가 내리는 밤, 그는 동굴 입구에서 축축한 털을 떨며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골짜기의 안개는 그의 마음처럼 무겁게 드리웠죠. 왜 이렇게 외롭고 불안하지? 그는 달을 보며 혼잣말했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어요. 어느 흐린 아침, 차가운 바람이 골짜기를 스치며 검은 발의 귀에 부드럽게 속삭였어요. 검은 발아, 악을 행한 자는 자신의 악행을 보고 슬퍼한다. 여기서도 그는 슬퍼하고 저기서도 그는 슬퍼한다. 늑대는 귀를 쫑긋 세웠지만 콧방귀를 뀌었어요. 슬픔, 내가 왜 슬퍼해?
난 이 숲의 왕이야. 하지만 바람의 말이 그의 가슴을 파고들었어요. 그는 동굴 밖 바위에 앉아 골짜기를 내려다봤죠. 먹이를 빼앗던 순간 동물들의 겁먹은 눈빛이 떠올랐어요. 내가 정말 강한 걸까? 그의 마음에 처음으로 의문이 싹 텄어요. 다음 날 아침 검은발은 골짜기 계곡에서 작은 새 한 마리를 발견했어요. 새는 날개가 부러져 이끼 낀 바위 위에서 떨고 있었죠. 갈색 깃털은 축축이 젖어 빛을 잃었고 작은 눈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평소 같았으면 무시하고 지나쳤을 검은발이지만 바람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는 망설이다 새에게 다가가 부드럽게 물었죠. 괜찮아? 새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어요. 왜, 왜 나를 도와? 검은발은 어색하게 웃으며 맑은 샘물을 떠다 새에게 주었어요. 그 순간 그의 가슴에 작은 따뜻함이 퍼졌어요. 처음으로 누군가를 돕는 마음이 그의 차가운 심장을 녹였죠. 그날 밤 검은발은 동굴 밖에서 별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토끼의 당근을 빼앗던 날, 다람쥐가 울며 도망치던 순간, 새들이 겁에 질려 날아가던 모습. 그 모든 장면이 그의 눈앞에 선명히 떠올랐어요. 내가 강하다고 믿었는데 사실 내 악행이 나를 외롭게 했어. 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렀어요. 그는 바람의 말을 다시 떠올렸죠. 여기서도 그는 슬퍼하고 저기서도 그는 슬퍼한다. 검은 발은 고개를 숙였어요. 내가 만든 슬픔이 나를 따라다니는구나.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잘못을 깊이 마주했어요. 검은 발은 결심했어요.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겠어. 다음 날 그는 숲으로 나가 동물들을 찾았어요. 토끼에게 다가가 말했죠. 내가 너를 겁줘서 미안해. 이 당근 받아. 토끼는 놀란 눈으로 바라보다 미소 지었어요. 다람쥐에게는 도토리를 돌려주며 말했죠. 내가 잘못했어. 다람쥐는 망설이다 그의 손을 잡았어요. 새들은 그의 동굴 근처로 돌아와 노래를 불렀죠. 검은 발은 골짜기에 작은 집을 짓고 매일 아침 조용히 앉아 마음을 들여다봤어요. 그의 털은 햇살 아래 반짝였고 마음은 맑은 강물처럼 흘렀어요. 검은 발은 더 이상 홀로 울부짖지 않았어요. 그는 동물들과 어울리며 웃었죠. 골짜기는 이제 어둡지 않았어요.
햇살이 안개를 뚫고 들어와 그의 집을 따뜻하게 비췄죠. 부처님의 말씀이 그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어요. 여기서도 그는 슬퍼하고 저기서도 그는 슬퍼한다. 악을 행한 자는 자신의 악행을 보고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모두 슬퍼한다. 검은 발은 미소 지으며 생각했어요. 이제 난 선한 마음으로 기쁨을 쌓을 거야. 내 악행의 그림자는 더 이상 나를 따라오지 않아. 법구경 십칠 구절은 우리의 행동이 마음과 삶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지 깊이 깨우쳐줍니다. 악행은 순간의 만족을 줄지 몰라도 결국엔 슬픔의 씨앗이 됩니다. 검은 발이 동물들을 겁주고 먹이를 빼앗았을 때 그는 강하다고 믿었지만 사실 그의 마음은 외로움과 불안으로 가득했죠. 우리도 때때로 욕심, 분노, 질투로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있어요. 그 선택은 이 세상에서 우리를 괴롭히고 마음의 그림자로 남아 미래까지 따라다닙니다. 하지만 반성과 선행은 그 그림자를 지울 수 있어요. 여러분은 최근 어떤 행동이 마음을 무겁게 했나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자, 이제 함께 명상을 해볼게요. 편안히 앉아서 눈을 감아보세요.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몸을 느껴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세요. 당신의 마음에 떠오르는 과거의 행동을 바라보세요. 누군가에게 상처 준 말, 욕심으로 놓친 순간, 분노로 흐트러진 시간, 그 행동들을 부드럽게 인정하세요. 이건 내 마음의 그림자야. 그리고 그 그림자를 놓아보내세요. 나는 이제 선한 마음을 선택한다. 나는 용서받고 용서할 수 있다. 이 말을 마음속으로 되뇌며 육 분간 평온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마음은 맑은 하늘처럼 깨끗해질 거예요. 악행의 슬픔에서 벗어나는 길은 간단하지만 강력해요. 바로 반성과 선행을 시작하는 거죠. 검은 발이 사과하고 나눔을 실천한 것처럼 우리도 작은 행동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해보세요. 가족에게 따뜻한 말을, 친구에게 작은 도움을, 낯선 이에게 미소를 건네보세요. 매일 아침 오 분간 숨을 고르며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도 강력한 선행이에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죠.
악을 행한 자는 자신의 악행을 보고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모두 슬퍼한다. 당신의 선행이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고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 거예요. 청정마음 여러분, 어두운 골짜기의 빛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예요. 검은 발이 악행의 슬픔을 넘어 선행으로 빛났듯 우리도 반성과 실천으로 마음을 맑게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을 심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씨앗을 키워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행 이야기, 반성의 순간 혹은 깨달음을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할게요. 전 세계 구독자들과 나마스테의 마음으로 함께 따뜻하고 맑은 세상을 만들어가요. 여러분, 악행의 그림자는 무겁지만 선행의 빛은 그 그림자를 지울 수 있어요. 검은 발이 골짜기를 밝힌 것처럼 우리도 매일 작은 선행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죠. 여기서도 그는 슬퍼하고 저기서도 그는 슬퍼한다. 악을 행한 자는 자신의 악행을 보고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모두 슬퍼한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오늘도 선한 한 걸음을 내딛어 봅시다. 청정마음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